안녕하세요. 나나캣입니다. 이미르의 세계 월드에 대해서 지금 아스가르드 서부 우트가르트 요새, 글라시르 숲, 에시르산, 하얀 늑대 계곡. 지금 아스가르드 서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트가르드 요새는 요툰족의 흐릉그니르가 아스가르드를 침략하기 위해 지은 요새. 지금 오랜 시간 에시르족의 눈을 피해 비밀스럽게 지었지만 정찰병에 발각되어 전면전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글라시르의 숲, 우트가르드의 요새 주변에 눈발이 날리는 숲이라고 하네요. 많은 클랜들이 우트가르드 요새를 공격하기 위해 집결 중인 장소, 에시르산. 우트가르드의 요새와 외부를 비밀스럽게 이어주는 눈 덮인 산이라고 하고요. 하얀 늑대 계곡, 좀 이름이 마음에 드네요. 브라기가 은둔하며 수련하던 장소, 험한 지형과 거센 바람, 잦은 눈보라로 인해 사람의 발길이 끊긴 곳이라고 하네요. 발할라의 발키리의 전당, 전사들의 힘을 단련하기 위해 발키리 시그룬이 만든 전당이라고 하네요. 이미르의 힘에 눈을 뜬 전사들의 성장을 위해 수십 개의 방과 층으로 이루어진 차원의 미궁이다. 폴크방, 라그나로크에 대비하기 위한 신의 전사 에인헤라르를 훈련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신부의 부유섬이라고 하고요. 세계수, 세계수 이그드라실의 뿌리에서 흘러나온 고귀한 진액이 오랜 세월 굳어 만든 신비 물질인 엠버를 채광하기 위해 고대 드워프들이 만든 장소라고 하네요. 지면 아래 깊이 이그드라실의 뿌리가 내리면서 생긴 동굴을 이용해 지었다. 니다벨리르, 여기는 모든 드워프들의 고향이자 활동의 거점이 되는 장소 미르크헤임입니다. 작은 촌락으로 보이지만 지하에 대장로의 건물을 중심으로 한 거대한 공방이 지어져 있다고 하고요. 린트 부름의 동굴, 드워프족이 새로운 광맥을 찾기 위해 광산을 확장하다 발견한 린트 부름의 서식지. 뒤틀린 고원, 지진으로 지하에 묻혀있던 유적이 곳곳에 드러나 있는 황폐한 고원이라고 합니다. 고룡의 둥지, 탐욕스러운 고룡 파프니르가 살고 있는 계곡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약간 서부였고, 아까 서부는 약간 좀 이런 느낌이라면 동부는 좀 쾌청한 느낌이네요. 아스가르드의 성, 신비의 힘 에테르를 이용해 지은 아스가르드의 중추, 에기르의 절벽, 에시르족과 바니르족의 전쟁을 피하기 위해 자신의 거처인 바다로 돌아가려 했으나 끝내 도달하지 못하고 석상으로 변해버린 거인족 에기르가 잠들어 있고요. 이둔의 골짜기, 거대한 황금 사과나무가 있대요. 신비한 기운에 쌓인 곳이고 트롤의 무덤, 먼 과거 요툰헤임에서 쫓겨난 트롤들이 터를 잡은 동굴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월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르였습니다.